어, 뭐야, 포워드. 내가 구하러 갈게. 가자. 가다가 걸리면 망하니까 돌아서. 포탈 쏙. 헛방질 했으니까 구할게. 오케이, 대신 맞았고. 야, 빨리 도망가. 음, 일단 괜찮은 구출이었습니다. 선지자가 곧 쓰러지겠다. 이 주변에 있으니까 여기서 대기 타다가, 어, 뭐야, 바로 앞에 있잖아. 요셉 들었으니까 바로 뒤따라서 따라 들어갈게요. 뒤로 돌아가지고 헛방 줄. 아, 다시 헛방 줄. 아, 뭐야, 키가 이상해. 왜 걸어? 오케이, 구출. 오케이, 차라리 내가 맞는 게 나아. 쟤 한 번 더 쓰러지면 죽으니까. 오케이, 멀리 멀리 도망가. 해도, 아, 저기 온다. 아니, 이 타이밍이. 여기서 시간 끌어서 배로 간다. 한번 피했고. 안녕, 이제 난 배로 갈게. 촉수 피하고. 아! 음. 뭐야, 선지자 여기서 뭐해? 해독도 안 하고. 오케이, 다시 밖으로 나갈게요. 촉수 혹시 모르니까 미리 제거하고. <laughs> 뭐야, 저기 계속 서있더니 어그로 끌렸어.
아, 구하려다 조향사 누웠으니까 내가 갈게. 와질 것 같은데? 안 돼! 아! 와, 망했다. 오, 완전 게임 터질 뻔했어. 빨리 문 따고 나가야겠다. 둘 다 누웠네. 일단 그럼 조향사 살리러 가고, 선지자는 이제 날아가니까 조향사랑 셋이서 탈출하면 되겠다. 응, 나가자, 나가자. <laughs> 달리는 게 똑같아. 기계공도 왔다. 가자, 가자. 탈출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